저는 위소매절제술, 루와이 위우회술, 그리고 위밴드 제거, 그리고 12지장 우회술과 공장 우회술, 총 5가지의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BMI와 당뇨 상태에 따라서 수술법을 좀 개별화시켜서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수술법은 환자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맞는 수술을 주치의가 찾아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BMI 52 정도 되는 환자분께 수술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비만도를 보면은 12지장 우회술이 굉장히 적합한 분이었는데 환자분의 검사 과정에서 심장 관상동맥 두 부위가 30% 좁아진 것이 발견됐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심한 지방간 때문에 긴 수술을 하다 보면 견디기 어려우실 거라고 판단을 하고 우선 소매절제술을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BMI 30대로 떨어졌을 때 우회술을 이제 추가하는 것으로 계획을 했는데요. 그래서 위 소매절제술을 1시간 정도 해서 잘 끝냈고요. 지금은 회복하시고 이제 미음 드시면서 퇴원하신 단계입니다. 이렇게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그 시점에 가장 적합한 치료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이 비만대사 수술에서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처럼 수술을 두 번 하더라도 위험하지 않게 2단계로 하는 게 좋을 때도 있고요. 또 어떤 때는 환자의 직업이나 식사 스타일에 따라서 루와이를 선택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결국 수술법을 정하는 과정은 환자의 모든 환경과 상태를 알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위 소매가 위험하지 않다니까 그걸로 하고 싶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 맞지 않은 말입니다. 가장 성공률이 높고 가장 안전한 수술법을 주치의와 함께 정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수술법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런 거, 기간이 얼마세요? 뭐 인슐린 쓰고 있습니까? 만약에 비만만 있으면 BMI가 45 넘으면 루와이 하라고 그러고 그 이하는 소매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면 140kg 환자가 와서 60kg대, 70kg대 되고 싶다 그러면 그분이 BMI가 40이 안 되더라도 사실은 우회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희망하는 몸무게를 꼭 저는 듣습니다. 비만의 경우는. 저는 한 90kg만 돼도 좋아요 그러면 간단한 수술로 가지만 체중 감량을 더 아주 정상인처럼 만들고 싶다는 희망을 갖고 있으면 우회술을 적용시키고요. 그다음 식도염이 있으면 소매를 못 하거든요. 식도염이 있는지 보고, 예전에 수술로 유착이 있어서 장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것도 보고, 또 이게 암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의 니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를 하는데 여기다 이제 플러스 밴드 푸는 것만 해요. 저희는 밴드는 안 하는데 밴드를 안 하는 이유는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쓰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쓰는 밴드는 자가조절용 밴드거든요. 먹고 싶을 때 밴드 풀고 이제 살 좀 빼야겠다 싶을 때 다시 필링을 하는 환자 조절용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밴드가 눌러서 위를 터트리는 문제가 절제보다 많기 때문에 심지어는 한 2년 전에 나온 논문에 Band is game over 이런 논문도 있어요. 그 우리나라 논문이 아니라 해외 논문인데, 이제 밴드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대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매를 하고 루와이를 하는데, 그 다음 밴드 푸는 거에다가 소매를 기반으로 한 아시아 당뇨에 적합한 소매절제술 기반의 우회술을 두 가지를 하는데, 여기 보면 근위부 공장 우회술이라는 게 요즘 많이 각광을 받는, 대만에서도 요 12지장 우회술에서 여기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효과는 비슷한데 수술이 쉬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희가 암 수술이 아닐 때 암은 완치 개념으로 이제 모든 걸 적출하는 개념이잖아요. 얘는 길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자가 목표에 도달했을 때 복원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이 12지장 우회술은 췌장의 머리 쪽을 건드리기 때문에 복원이 좀 어려운데 얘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요즘 12지장 기반의 우회술이 소매절제술 기반의 우회술이 많이 좀 패턴이 변한 추세예요. 대만에 저 가르쳐 주셨던 황치곤 선생님도 이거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최신 업그레이드된 수술이다.